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장동우 미래스탁의 박시장입니다. 이월 팔일 오늘 아침 마감한 미국 증시 동향과 어제 우리 증시 급등 특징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뉴욕 삼 대 주요 지수는 기업 실적 호조 속에 랠리를 지속하고 있습니다. 다우는 영 점 사공 퍼센트 상승 마감, 나스닥은 영 점 구오 퍼센트 상승 마감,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팔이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연준의 당-, 연준 당국자들의 금리 인하에 대한 신중한 발언 속에도 기업들 실적 호조에 일제히 상승 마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다우지수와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사상 최고치로 마감을 했고요. 시장은 이날 연준 당국자들의 발언과 기업들의 분기 실적을 소화를 했습니다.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삼월 금리 인하 기대를 낮춘 이후 연준이 예상보다 더딘 속도로 금리를 내릴 것이라는 전망이 강화되고 있습니다. 닐 카시카리 미니애폴리스 연은 총재는 이날 한 방송과 인터뷰에서도 연준이 올해 두 번에서 세 번 금리를 내릴 것으로 예상한다고 말을 했고요. 그는 현재 경제 지표를 기반으로 판단할 때 두 번에서 세 번 인하가 적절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전날에는 또 로레타 메스터 클리블랜드 연은 총재도 올해 삼 회 금리 인하 가능성이 가장 크다고 언급했었고, 토마스 바킨 리치먼드 연은 총재도 연준이 금리 인하에 인내심을 가져야 한다고 말했고요. 그는 또 한 외신과 인터뷰에서도 솔직히 내 예상은 불확실하다라며 그렇기 때문에 인내심을 갖는 것이 합리적이라고 생각한다고 얘기했습니다. 아드리아나 쿠글러 연준 이사도 연준의 임무가 아직 끝나지 않았다며 인플레이션이 이 퍼센트로 목표로 지속 가능하게 돌아올 때까지 계속 집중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연준 위원들이 이르고 빠르고 금리 인하 대신 늦고 더딘 속도의 금리 인하를 선호하고 있음을 시사하면서 시장의 기대가 재조정되고 있는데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랠리를 지속하는 데는 경기 침체 우려가 완화되는 가운데 기업들의 실적이 뒷받침되고 있기 때문이라는 분석이 힘을 얻고 있는 모습입니다. 기업들의 사 분기 실적 발표가 절반을 넘어가고 있는데요. 대다수 기업이 예상치를 웃도는 실적을 내놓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사 분기 실적을 발표한 기업 중에서 칠십 퍼센트가량이 예상치를 웃도는 순이익을 발표를 했고 역사적인 평균이 육십삼 퍼센트를 웃돌고 있는 모습입니다. 또한 작년 사 분기 주당 순이익은 전년 대비 일 점 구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추정돼 역성장을 보일 것이라는 당초 우려와는 달리 증가세를 보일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러한 랠리는 기술 기업들의 실적이 예상보다 긍정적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에 힘입어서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엔비디아 주가가 이날도 모두 이 퍼센트 이상 올라 지수 상승을 견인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포드는 매출이 예상치를 웃돈 데다가 테슬라의 차기 모델 투에 대한 이 경쟁할 전기차를 내놓을 것이라고 밝히면서 주가가 육 퍼센트 이상 올랐고요. 로블록스의 주가는 분기 총 예약 매출이 예상치를 웃돌고 또 가이던스 예상치를 웃돌면서 십 퍼센트 이상 상승, 상승을 했습니다. 우버는 예상치를 웃돈 실적 발표에 강보합세로 장을 마감했고요. 인페이즈 에너지는 예상치에 대체로 부합한 실적의 이익률이 개선됐지만 십칠 퍼센트, 어, 어, 개선됐다는 소식에 주가도 십칠 퍼센트가량 상승을 했습니다. 소셜미디어 업체 스냅만이 매출이 예상치를 밑돌고 가이던스에 대한 실망으로 주가가 삼십사 퍼센트 큰 폭으로 하락을 했고요. 최근 급락세 보이던 뉴욕 커뮤니티 뱅크, 뱅코브도 이 무디스가 신용등급을 정크로 강등 가운데 사 퍼센트 이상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전문가들은 기업 실적이 주가를 떠받치고 있으며 연준이 결국 올해 금리를 인하할 것이라는 전망도 주가를 떠받치고 있다고 얘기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기술주는 대체로 상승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이 점 일일 퍼센트, 엔비디아 이 점 칠오, 애플 영 점 영육, 알파벳 일 퍼센트, 아마존 영 점 팔이, 메타 삼 점 이칠, 넷플릭스 영 점 육이 퍼센트 상승 마감했고요. 반도체 모임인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엔비디아가 상승하면서 일 점 육이 퍼센트 상승, 그 다음에 에이엠디도 일 점 팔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전기차는 혼조세였는데요. 테슬라가 저가 매수가 유입되면서 또한 감원 추진 소식에 일 점 삼사 퍼센트 상승했지만 니콜라는 사 점 삼일, 루시드는 삼 점 사삼, 리비안은 이 점 일삼 퍼센트로 하락 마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국제, 아, 유럽 증시는 미국 연준에 에, 앞으로 수개월 동안 금리 인하를 보류한다는 신호를 보내면서 일제 하락 마감했습니다. 독일, 프랑스, 영국 다 일제 하락 마감하는 모습이었고요. 국제유가는 중동의 지정학적 리스크 지속과 또 미국 원유 생산 둔, 생산이 둔화되고 또 재고 감소 소식에 상승 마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더블유티아이는 칠십삼 점 팔육 달러 영 점 칠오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국제 금값은, 어, 하락했는데요. 이천오십삼 달러 영 점 영오 퍼센트 하락 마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어제 우리 코스피 또한 일 점 삼공 퍼센트로 상승 마감했는데 이천육백구 점 오팔 퍼센트에 마감했습니다. 저 피비알 상세, 에, 저 피비알 장세 지속되면서 외국인이 오천삼백구십삼억 순매수, 기관이 육천이백오십칠억을 순매수하면서 외국인과 기관이 순매수하면서 상승 마감했습니다. 특징지를 보면은 어제 초전도체 관련 종목들의 흐름이, 예, 좋았습니다. 엘케이 구십구 논문 저자 김현탁 교수가 삼월 미국 물리학회에서 삼월 사일인데요. 현지 시간으로 삼월 미국 물리학회 에이피에스에서 초전도체 관련 발표 기대감이 지속되면서 초전도체 관련 종목으로서, 어, 고려제강이 이제 또 자회사가 케이에이티가 있는데요. 이 고려대와 일 점 오 기가헤르츠짜리 이 초전도 가속관 개발을 했다는 소식에 고려제강도 상한가를 가는 모습이었습니다.
네, 서현이 급등이 나왔는데요. 기업가치 value 프로그램 수혜 기대감 지속 속에 작년에 실적 호조에 연이어서 서현이 급등이 나왔고요. 또한 에스제이엠홀딩스 또한 자회사가 에스제이엠이 지난해 호실적 소식에 에스제이엠홀딩스도 지주사로서 급등이 나왔고요. 어, 또 에스제이엠도 이제 급등이 나왔는데 또한 기업가치 value 프로그램 수혜 기대감 지속도 어, 같은 호재로 작용하는 모습이에요. 태광산업 또한 기업가치 value 프로그램 수혜 기대감 지속 속에 또 저 피비알 업종 수혜 기대감이 지속되면서 태광산업도 급등이 나오는 모습이었습니다. 팬오션이 이제 간만에 이제 반등이 나왔습니다. 에이치엠엠이 매각에 무산이 되면서 유상증자 당해 우려가 해소되면서 팬오션이 급등이 나오는 모습이었고요. 세방전지가 또, 어, 신고가를 달리고 있는데 하이브리드 양 이차전지 관련 종목들 상승 속에 하이브리드의 이제 에이지엠 매출이 확대 기대 소식에 세방전지가 또 급등이 나오는 모습이었습니다. 코스닥은 팔백십일 점 구이 포인트 영 점 육일 퍼센트 상승 마감했는데요. 개인과 외국인이 순매수하면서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특징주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엘케이 구십구 논문 저자 김현탁 교수의 삼월 사일날 미국 물리학회 에이피에스에서 초전도체 관련 발표 기대감 지속되면서 초전도체 관련 종목으로서 씨씨에스가 상한가를 갔고요. 파워로직스, 신성델타테크 또한 급등이 나왔고 신성델타테크는 역사상 신고가를 지속적으로 경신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 어제는 또 애플과 애플이 자율주행 전기차 연구개발 박차를 가하면서, 어, 애플이 이제 세 배 정도 더 거리를 늘렸다고 합니다. 자율주행으로. 그러면서 자율주행 테마 관련 종목들의 상승 속에 또 하이비전 시스템 같은 경우는 비전 프로 에이사와 추가 협력, 어, 기대감이 지속되면서 자율주행 테마 관련 및, 어, 비전 프로 관련 종목으로서 하이비전 시스템 급등이 나오는 모습이었고, 반등이 나오는 모습이었고요. 코리아 에프티 또한 자동차 부품 관련주들이 상승 속에 또 자율주행 관련 차 종목으로서 코리아 에프티에도 반등이 나오는 모습이었습니다. 와이팜이 작년에 실적 호조 소식에 급등이 나왔고요. 에코프로가, 어, 어제 반등이 크게 나왔는데요. 이차전지 리튬 관련 종목들이, 에, 상승하는 속에 에코프로 그룹이 실적 발표를 했는데 에코프로가 액면 분할을 한다고 하고 또 에코프로 비엠이 코스피 이전 상장 추진 소식 등이 전해지면서 에코프로가 반등이 나왔습니다. 어, 에코프로 이제 액면 분할은 이제 다섯, 어, 한 주를 이제 다섯 주로, 어, 분할하는 겁니다. 오백 원짜리를 이제 백 원짜리로 분할하는 그런 액면 분할을 시행한다고 합니다. 에이치엘비 이노베이션이 급등이 나왔는데요. 간암 치료제 후보물질 리보세라닙이 미국 에프디에이 허가 기대감이 지속되면서 에이치엘비 그룹주로서, 어, 급등이 나오는 모습이었고요. 씨제이이엔엠이 이제 급등이 나왔는데 작년 사 분기 수익성 개선 소식에 씨제이이엔엠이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오플로 또한 급등이 나왔는데요. 백칠십억 원 규모의 삼 호 십이 발행 결정 소식에 급등이 나왔었고요. 큐라클이 급등이 나왔는데 당뇨병성 황반부종 치료제 씨유 공육인데요. 이름이 당뇨병성 황반부종 치료제 모멘텀 기대감이, 모멘텀 지속되면서 급등이 나온 모습이었습니다.
장동우 미래스탁 전화번호는 일육육이 삼칠구칠입니다. 끝으로 장동우 대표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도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채널 아래 보면은 공유가 있습니다. 공유, 소개 링크 많이 부탁드리고요. 유튜브 장중 라이브 무료 방송 진행하고 있으니까 혼자 하기 힘드신 분들이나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오셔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시장도 모든 분들 성투하시고 또 한 주 내일이 설 연휴라서 오늘이 또 한 주 마지막 주죠. 마지막 일인데 모든 분들 성투하시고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